네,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월간 유월 월간 견적인데, 아, 유월 월간 견적인데 좀 십사일날 올렸어요. 이번 십일일날, 십일일 팔일인가? 팔일에 삼공팔공 티아이가 출시, 그리고 십일일에 삼공칠공 티아이, 티아이가 출시했습니다. 그죠? 이제 비레퍼나 이제 성능이 나왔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삼공팔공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삼공팔공 티아이, 삼공구공, 이거 삼공칠공, 삼공칠공 티아이, 삼공팔공. 네, 딱 사이즈 그 뭐냐 위치가 딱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기 때문에 어, 삼공팔공이랑 삼공칠공은 좀 차이가 많이 나요. 하지만 삼공칠공을 너무 비싸기 때문에 삼공칠공 티아이가 더 쌉니다. 그러니까 성능은 더 좋은데 더 싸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삼공칠공이 한 백이십, 그리고 삼공칠공 티아이가 백, 백만 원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십만 원 더 싸기 때문에 성능도 좋고 백만 원이 더 싸고, 이거를 지금 제가 알기로는 백이십만 원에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좀 더 싸게 살 거면 그 뭐냐 삼공칠공 티아이를 사는 게 이득이다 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다나와를 이번에는 미리미리 찾아놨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이제 설명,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냐면, 어, 이게, 아, 검색 초기화. 네. 됐고, 이제 보면, 이제 씨피유는 일반적으로 이제 두 개를 추천해 드리는데, 이제 오천육백, 오천육백도, 오천육백이 가격이 싸졌어요. 오천육백 엑스가 출시가가 삼십칠만 원이었는데, 지금 옛날에 한 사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지금 한 삼십삼만 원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성비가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거고, 아, 나는 인텔 거 무조건 쓰겠다 하시는 분은 만천사백 에프 사시면 됩니다. 어, 게이밍 기준이에요. 게이밍. 그래서 만천사백 에프를 사면 가격이 별 차이가 안 나요. 한 오만 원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만천사백을 살 바에는 오천육백 엑스를 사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컴퓨터 가격에서 큰 차이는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차라리 이게 낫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천육백 엑스 추천해 드리고, 이제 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이 다섯 개 제품이 있는데, 이 다섯 개 제품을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게 딥쿨 겜맥 사백이랑 서머랩, 트리니티, 존슨보 씨알 이천백, 씨알 이천도 있는데 이천백이 새로 나와서 이천백 했고요. 쿨마 하이퍼 이일이 터보, 그리고 존슨보 엠엑스 사백, 이거를 추천해 드리는데 엠엑스 사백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습니다. 겜맥 사백이랑. 이거는 이제 팬이 두 개씩 있는 거고, 얘는 팬이 하나씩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높이를 좀 따져서 보면 일반적으로 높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이제 높이가 이제 오백, 백오십칠, 얘 백오십, 백오십구, 백육십삼, 백삼십팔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왜 알아, 높이를 알아야 되냐? 케이스를 살 때 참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보드 같은 경우에는 나는 오버클럭을 무조건 할 거다, 오버클럭을 그 열스, 공부를 해서라도 하겠다 하시는 분은 일반적으로 이제 더 좋은 보드를 사시면 되지만, 어느 일반적 그 보통의 오버클럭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수스 터보 게이밍이 현재 제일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제일 좋은 이 제품 추천해 드리고, 이 제품도 옛날에 한 십, 한 육만 원, 칠만 원 했던데 한 십팔만 원 정도로 가격이 맞춰졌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지금 현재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는 보드고, 여기 보시면 M이라고 안 붙어 있습니다. M 붙은 거 사시면 안 되고 M 빠진 거 사시는 게 더 좋아요. 차이가 있는데, 음, 설명해 드리긴 좀 기니까 이 하여튼 M보다 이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좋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 어, 나는 그냥 오버클럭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끼고만 쓰겠다 하는 건 이제 같은 터프 게이밍에서 에이 오백이십 M 이제 붙어 있는 걸로 플러스 부품을 사시면, 여기 보면 이제 강화, 강화가 돼 있어요. 이제 원래 옛날에 이게 그래픽카드가 요즘 많이 무거워지면서 이게 많이 떨어지는 이, 이 상황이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어, 보아, 보드고, 그리고 이제 터프도 유명한 거고, 이제 A 보드는 램 오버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램 오버까지 가능한 보드이므로 이제 괜찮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드 A 이제 오백이십 보드가 약 한 팔만 원 정도 하는데, 아, 이만 원 정도 더 주고 더 좋은 거 쓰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메모리 같은 경우에도, 아, 나는 이제 돈이 없다, 가난하다 하면 이제 그냥 삼성전자 이천육백육십육이나 이제 뭐 삼천이백이십이, 삼천이백 사도 되는데, 이제 램 오버를 할 거면 이거를 사는 게 좋고요. 램 오버를 살 거면 이천육백육십이가 이제 설명해 드리면, 램 오버를 할 거면 이육육육을 사서 오버, 아니면 그냥 삼천이백 사서 깡, 그냥 깡 램을 산, 쓰는 겁니다. 네, 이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사서 오버를 하면 어차피 삼천이백에서 삼천사백 정도까지 일반적으로 오버가 될 거고, 이 깡을 사서 한 삼천이백을 그냥 써서 씨엘만 낮추는, 씨엘만 낮춰서, 네, 이렇게 씨엘만 낮춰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할 거다, 뭐 램오버도 모르겠다, 안 할 거다 하면 그냥 삼천이백 사셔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뭐 두 개 중에 하나를 사시면 되고, 가격 차이는 한 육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아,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어, 잘 선택해서 사시면 되고, 저는 이제 오버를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 보-, 이 램을 추천해 드리고, 아, 나는 좀 이제 성능이 확실하고 좀 램 오버가 돼 있는 걸 사겠다 하시는 분은 이거 좀 비쌉니다. 그래서 이게 성능이 확실하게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가격이 한 세 배 정도 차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삼천육백 씨엘 십육 이제 레오, 레오가 이제 에이엠디에서 최적화가 됐다고 하는데 엑스엠피가 일반적으로 돼 있을 거예요, 레오는. 그래서 이 제품을 사는 거 추천해드리고, 가격 대비 다른 이제 램 보드, 램에 비해서 훨씬 쌉니다. 그래서 이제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막 극한까지 끌어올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은 안 해드리고, 아, 나는 이제 어느 정도 램오버가 된 걸 사겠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능 보장이 된 걸 사겠다 하시는 분은 이런 제품을 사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다나와의 삼공칠공 티아이 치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가격대가 백만 원대입니다. 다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이제 티아이죠. 다 백만 원, 티아이가 백만 원대예요. 그래서 여기서 좀 마음에 드시는 거 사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갤럭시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갤럭시 추천해드리고, 아니면 어, 갤럭시 제품 아니 이엠텍 블랙 에디션, 블랙 에디션도 이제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블랙 에디션이나 이제 다른 제품은 아직 기-, 가격이 안 나왔어요. 아, 제가 보기에 그래서 백만 원대 초반으로 나올 것 같거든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피닉스도 이제 백만 원대. 그래서 다 백만 원대 초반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백만 원 정도 가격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만들고, 이제 나는 용량이 자 게임만 할 거다, 이오육. 나는 게임에다가 뭐 데이터도 하고 개인용을 쓰겠다. 아, 나는 녹화도 하고 뭐도 하겠다. 일 테라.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고르고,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공칠공 티아이가 이제 일반적으로 추천하는 파워가 칠백 와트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칠백 와트 이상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제품을 추천해 드리는데, 난 진짜 돈이 없다, 근데 좋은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에프에스피 파이퍼 K 이제 칠백 와트짜리 사시면 되고, 아, 난 돈 좀 있다, 어느 정도 투자하겠다 하시면 이제 마이크로닉스 클래스 투 칠백오십 이제 골드 제품이나 시소닉 포커스 골드 제품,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가난한 게이밍 기준으로 한번 이제 제가 견적을 짜보면, 여기서 저는 이제 트리니티 좀 좋아하기 때문에 트리니티가 가성비가 이제 가격이 중간대고 케이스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괜찮습니다. 어떤 케이스도, 아, 케이스도 설명해 드렸는데, 이제 어느 정도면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서 오일이로 해서 맞추고, 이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이제 모양이 이제 케이스는 이제 이렇게 여섯 가지를 좀 추천해 드리는데, 내가 이제 돈이 있다 하면 좀 아래쪽으로 가시면 되고, 돈이 없다 하시면 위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래서 가격대별로 놔두는 건데, 이런 이제 보드가 보면 여기 보면 씨피유 쿨러 장착 규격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랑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이 높이 있죠. 이 높이를 안 맞춰주면 쿨러가 안 들어가요. 그냥 케이스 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차, 확인을 해야 되고, 일반적으로 이거는 팬이 일반적으로 다 달려있는 걸 했거든요. 일반적으로 여섯 개 팬이 있기 때문에 추가 팬을 따로 구매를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런 추가 팬을 이제 안 사도 되는 거, 이 네 개, 아, 앞 위에 세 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 개, 아래 세 개는 추가 팬을 달아야 되는 거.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위에 세 개를 이제 골라드리면 되고, 굳이 아래 거 살 필요 없고. 그래서 조금 저는 이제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아까 보니까 백육십까지만 이렇게 됐던데, 이렇게 보면 최대 높이가 백육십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제 트리니티가 백오십이기 때문에 충분히 장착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 제품 아니면 어, 이렇게 뭐 장착이나 조립이나 뭐 이런 건 맡기시는 거니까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런 건 이렇게 떨어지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나중에 청소하기 편하거든요, 이런 게. 그래서 이런 제품을 사서 어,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벤티씨 육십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근데 이거는 앞에가 안 떨어져요. 근데 이게 뚜껑이 이렇게 열리는 게 너무 좋아요. 여기가 붙어 있어요. 여기가 여기 붙어 있는 게 너무 이제 열고 닫고 하기 편하기 때문에 조립 이게 열고 닫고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좋다. 그리고 난 진짜 돈이 없다, 근데 좀 큰 보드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마이크로닉스 엠 육십, 이건 친구 추천해 줬는데 친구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크고 괜찮다 라고 하기 때문에 뭐 돈이 있으시면 이걸 사야 되니까 이거 이제 쓰리알 시스템의 제이 칠백십 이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뭐 케이스는 많으니까 인터넷에 쳐보셔도 되고 이것저것 확인하셔서 사시면 돼요. 그 대신 씨피유 쿨러 높이만 먼저 찾아보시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 내려가냐? 네, 이 제품 이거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이거는 뭐 이렇게 네 개로 하지만 이게 탈부착이 쉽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탁 해서 열면 탈부착이, 탈부착이 쉬워서 청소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에다가 어, 난 돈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이퍼 K 에프에스피 거 사겠다 하시면 이렇게 하면 가격이 얼마 나오냐? 팔십삼만 원 정도 나와요. 팔십삼만 원 정도 나오고, 그죠? 네, 이렇게 팔십칠만 삼천백팔십 원이 나오고, 여기다 그래픽카드 약 백십만 원이라고 할게요. 아, 백만 원에서 백만 원이라고 할게요. 이제 가격 좀 더 떨어질 거거든요. 지금부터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래픽카드 가격이 계속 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정도 기준을 맞춰서 하면 약 옛날에는 이백오십만 원이 지금 백, 백팔십만 원, 네, 이 정도면 맞추는 거예요. 약 칠십만 원 떨어진 거죠. 칠십만 원 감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이제 추천해드리고 이렇게 맞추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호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품을 골라놓고 여기 아래 호환성 체크라고 있거든요. 이런 거 클릭해 놓으면 이렇게 다 알려줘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호환성을 맞춰놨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없죠, 다. 그렇죠? 씨피유 크로스 뭐 이런 거 케이스랑 메인보드는 다 맞춰주는데, 이런 게 케이스랑 이제 뭐라고 하지? 그 씨피유 쿨러랑 케이스는 안 맞춰줘요. 안 봐, 안 봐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호환성 체크를 보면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라 라고 떠 있습니다. 그래서 씨피유는 소켓이랑 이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혹시 여기서 안 고른 거 없죠? 그죠? 그래픽카드 빼고. 그래서 오천육백 엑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카드가 없으면 실행이 안 돼, 그 컴퓨터가 안 켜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윈도우 설치하거나 정품 인증 하는 거는 제 유튜브에 또 올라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